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일 절입니다. 주는 율법의 마침이 되사 의의 길을 여셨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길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삼 장 삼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바울은 이스라엘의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흘러왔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이루어진 것을 말했습니다. 이제 바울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단지 장래에 대한 예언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모든 약속이 그리스도가 살아나신 것으로 성취된 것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조상들에게 약속하시기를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키셔서 조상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이 약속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조상들에게 주어진 약속이 자녀들인 우리에게 현실이 된 것은 복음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구약 역사에는 어떤 것도 완전하게 성취된 것이 없고 모든 것이 장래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될 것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제시한 가장 좋은 예가 다윗입니다. 다윗은 시편을 기록하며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아들이 다윗 자신을 말한다고 이해했습니다. 다윗은 다른 시편에서 이 아들에 관하여 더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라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이 시편을 보면 하나님이 낳으신 이 아들이 확실히 다윗을 가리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이 아들을 죽음에서 일으켜서 다시 썩지 않게 하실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시는 거룩하고 미쁜 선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선물을 다윗에게만 아니라 하나님 백성 모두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아들이 살아날 것을 강조하기 위하여 또 다른 시편에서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사람들이 이 아들을 다윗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과는 정반대의 현실이 펼쳐진 것을 확인해 줍니다. 즉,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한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시편에서 말한 그 아들이 다윗 자신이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유대인들이 다윗이 되살아나기를 바라는 것이 헛된 희망인 것은 애당초 다윗이 그 시편들에서 말한 아들이 그 자신을 가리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구약은 그림자이고 모형일 뿐 원형이 아닙니다. 어떤 것도 구약에서 완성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설령 다윗이 자신을 가리켜 고백했더라도 다윗은 예표일 뿐이고 말씀의 성취는 구약에서 되지 않고 하나님이 예고하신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다윗이 썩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것은 그 자신이 아니라 오실 그리스도이시고 그 그리스도는 이미 오셔서 죽임을 당하셨고 하나님은 그를 살리셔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심으로 시편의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이제 남은 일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 내가 다윗에게 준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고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살리심과 같이 하나님 백성도 살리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죄사함으로 정의하며 자기는 그리스도로 인한 이 죄사함을 선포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사망에서 영원히 놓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선물로 얻는 것을 죄사함이라고 정의하며 이 메시지를 듣는 형제들에게 자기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사람을 힘입어 얻는 죄사함을 전하는 것을 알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메시지의 결론으로 말한 것은 모세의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 곧 하나님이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그 자체로 완성을 추구하고 있지 않으니 구약의 모든 약속이 내다보는 그리스도가 구약의 모든 율법을 이루신 것을 알고 그를 힘입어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의를 얻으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모든 율법을 완전히 성취하신 것을 믿습니까? 마지막으로 바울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경고가 유대인들에게 미칠 것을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하신 모든 약속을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이루셨는데 그 그리스도를 멸시하고 여전히 옛 그림자와 모형에 머물러서 썩어버린 다윗이 다시 살아나기를 바란다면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놀라고 멸망할 일이 닥친다는 것입니다. 그러하니 멸망을 피하려면 그리스도를 믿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하고 미쁜 선물, 곧 영생을 그리스도와 함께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주님, 주께서 구약의 모든 약속을 주님 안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교회 안에는 복음을 듣고도 여전히 율법과 도덕으로 의를 이루려는 사람이 없게 하옵소서. 죄의 멍에를 다시 지지 말고 주께서 주신 생명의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